아빠가 들려주는 통계 Jeehyoung입니다. 마감임박, 내일 강의 알림, 여러 진단값들의 비교와 결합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 토요일 오전부터 강의가 있습니다. 오전 열 시부터 강의가 있는데 그 강의 시간의 마감이 오늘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신청자를 마지막으로 받고 내일은 받지 않을 생각입니다. 준비할 수 없으니까요. 그리고 강의 신청 예, 링크를 달아드리겠습니다. 어떤 내용을 강의할 거냐 하면요. 여러 진단값들이 있죠. 하나의 진단값으로 우리가 뭐 관절염을 진단한다든지 류마티스 관절염을 진단한다든지 당뇨를 진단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실제로는 그렇지 않죠. 여러 가지 증상, 징후, 검사 결과들을 종합해서 진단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이것은 의학에서뿐 아니고요. 경제적인 것을 판단할 때, 인사를 할 때, 뭐 신입 직원을 뽑을 때, 또는 내가 대학에 갈 때 등등 다양한 경우에서 어떤 결론을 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측정값들을 종합해서 판단을 할 수가 있죠. 그때도 동일하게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다음에 있을 머신러닝 강의의 전 단계로 이 강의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제 머신러닝이 사실 그런 개념들을 하는 거거든요. 일반 사회에서 통용되는 것들을 이제 머신러닝이라 그런다 그러면 의학 분야에서는 그것을 진단이라고 합니다. 또는 예측이란 말도 써요. 근데 그 하나로 진단될 때는 그냥 알오씨를 그린다든지 뭐 등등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여러 진단값들이 종합되어 있을 때 그것들을 어떻게 비교할 것이며 그걸 또 결합할 것이며 또 하나의 값으로 만들어서 그걸 진단에 활용할 때 과연 하나의 진단값보다는 두 개나 세 개의 값들을 할 때 얼마나 더 우수하게 될 것인지 등등등을 이제 검토해 봐야겠죠. 또 그런 것들을 할 때 이미 많은 어, 통계적인 방법들이 나와 있고 그것들을 쉽게 할 수 있는 도구들을 만들어 뒀습니다. 그래서 그 방법들을 하나하나 어, 보시면 이런 것에 대해서 생각을 못했던 분들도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을 뿐 아니라 이런 것에 이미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방법을 몰랐던 분들이 이렇게 쉽게 가능하구나 하는 것들을 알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 진단값들의 비교와 결합 또는 머신러닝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은 내일 강의를 들어주시고요. 머신러닝에 대한 음, 좀 본격적인 강의는 그 다음에 있을 겁니다. 그것도 이미 알려드렸어요. 근데 그 강의가 너무 생뚱맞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이제 갑자기 뛰는 것 같아서 이번 강의 여러 진단값들의 비교와 결합을 듣고 나면 다음 강의가 좀 더 잘 익숙할 것 같아서 미리 이 강의를 한번 더 합니다. 물론 내용이 아주 조금은 서로가 겹쳐요. 그렇지만 이, 진, 이 강의를 들으시면 훨씬 더 이해하기 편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감 임박입니다. 오늘까지 신청해 주세요.